지금 세무신고하려고 안중 좀 나왔는데 동표 전화 왔어. 장거리 서산 간다 그러는 게 하나 있는데 고속도로 분기점 전이다. 날씨도 춥고 일이 많이 쏟아졌네. 이때 조심해야 돼. 이 차에 가려져서 우회전을 할 건데 저기 사람이 지나올 수 있는 거거든. 나는 이제 우회전을 할 건데 이때 조심해야 돼. 사람이 왼쪽에서 나오면 이거 골 때리는 거야. 여기서도 일단 정지 우회전. 1km마다 초등학교 있지. 이제 또 요번에 또 틱톡에서 또 법이 또 바뀐다고 바뀌었다고 또 얘기하더라고. 어떻게? 처음에 우회전 할 때는 신호 무조건 지켜야지. 우회전 하고 나서 또 그 신호등, 보행 신호등 나오면 그건 사람이 서 있었을 때 일단 정지 후에 가라. 근데 요게 있던 없던 섰다가 가긴 가는데 골 때리는 거. 이제 계도 기간 끝나고 이제 단속을 하려고 그랬더니 100대 중에 20대 빼고는 나머지 다 그냥 우회전 하더래. 그러니까 이거는 비효율적이다 해가지고 처음에 우회전 할 때 신호등 걸리면 그건 무조건 서야지. 그런데 이제 우회전 하려고 하는 찰나 때 우측에 사람이 없어. 그럼 그냥 우회전 해도 된대. 그건 좀 효율적이긴 효율적인 것 같아. 근데 만약에 그 보행 신호등이 녹색불이 들어왔다. 근데 사람이 없으면 우회전 해도 되잖아. 근데도 가지 말라고. 킥보드나 자전거 가서 처박으면 쪽박 차는 건 매마찬가지야. 보험 서비스 늦게 온다고 점수 그지같이 줘도 무조건 다 지켜. 지금 내가 도와주러 간다. 아, 지금 마이티 하나가 나왔는데 뒤에 리프트가 달려 있더라고. 아, 근데 당근에 나왔는데 전화 좀 달라는데도 안 주네.
꽂혔어 지금. 내 포터 원래 리프트 있는 걸 살라고 전에 저쪽에 한 2, 3개월 전에 갔었는데 충남에 에어컨이 안 되더라고. 그게 에어컨 막 가면 콘덴서까지 다시방 밑에까지 다 뜯어야 되거든. 아, 요것만 수리하시면 내가 돈을 더 주더라도 사갖고 가겠습니다 했더니 연락이 없네. 근데 더 좋은 걸 발견했어. 마이티 3.5톤 뒤에 리프트 있는 거야. 아우, 탑차야. 너무 좋아. 우리나라 봄, 여름, 가을, 겨울 태풍이니 겨울이니 그걸 견디려면 탑이 딱이지. <coughs> 문제는 수원인 것 같은데 전화를 안 받아요. 근데 불행 중 다행인 게 지금 내가 얘네들을 도와주러 가잖아. 얘네들은 절실한 거거든. 그래도 일을 너무 잘해서 내가 기특해서 이렇게 도움 요청할 땐 만사 제끼고 가서 도와주지. 지금 원래는 농협마다 가서 세무자료 준비해가지고 나 진짜 웃긴 거는 이 중앙농협은 단위농협은 서로 협조가 되잖아. 중앙농협은 통장 내역서를 갖다 세무자료 신고하는 거를 복사를 중앙농협만 가야 돼요. 세무서에서 전화 와서 자료 준비하라고. 요번에 꼼지락 농원도 또 사업자를 내가지고 내가 사업자가 3개야, 3개. 어떻게 따지면 4개네. 개별 용달, 개별 화물, 평택레카 견인정비, 꼼지락 농원. 그 농사 짓겠다고 귀농하고 있으니 뭐 개구락지가 움츠리고 산다고는 하지만 트랙터가 80마력, 65마력 또 쬐깐한 거 경운기 2개. 트랙터만 3대야, 트랙터만. 수십만 평 지어야 될 상황인데 꼼지락 여기 땅 준비하고는 있지. 열심히 숨쉬기 운동하고 있고. 오늘은 허리 상태가 좀 컨디션이 좋아. 또 일어나자마자 또 선배님이 밥 사줘가지고 맛있게 잘 먹었어.
서산 갑니다. 서산. 이렇게 딱 가면은 이제 경치 구경하면서 와야지. 360 고프로 들고 가야지. 그 배경 좀 사진 좀 찍어야 되겠다. 아, 나 그 마이티 살 거야. 연락되면 내가 살 거야, 그거. 뒤에 리프트 농사 질 때 딱이야. 꼼지락 농원에 맞는 차량이야. 내가 누구 동네 어르신들 거 팔아줄 때도 속에 비 한 방울 안 맞추지. 지게차도 있지 내가 6.5톤. 그냥 뭐든 내가 싣고 내리도 되고 비도 안 맞게끔 하고 창고로도 써도 되고, 카이트 타러 갈 때는 뭐 보트배를 통째로 싣고 가도 되겠어. 15마력을. 이리 좋은 게 어딨어. 브레이크 장치는 꼭 해줘야지. 네 바퀴로 락을 잡아줄 수 있게 해줘야지. 이 차도 네 바퀴 락 잡아준다고. 사이드하고 파킹 오토지만 밑바위 오르막길에 그 사이드 채우고 파킹 해놔 버리면 파킹에서 뺄 때 빡 소리 난다고. 오르막길에 기아가 물렸다가 빠질라 그러면. 근데 그 오토 파킹은 네 바퀴 락을 잡아주는 거라고. 그게 15만원 돈 내외였어. 25인가 15만원인가. 그걸 딱 해놓으면은 오르막길에서도 네 바퀴 락이 잡힌다고. 셀프차도 그렇고 언더차도 그렇고. 아, 언더차 지금 언더 타고 갔다 올 거야. 소나타 견인을 도와달라 그랬거든. 원격으로 시동 좀 걸어놔야지. 핸드폰 꺼야 된다 그럼. 핸드폰으로 원격으로 거는 거라서. 여기까지.